첼, 첼시에서 가장 많이 올라온 게 보셨어요?
뭐야?
쿠에타예요.
진짜?
쿠에타 이, 인가 올랐어.
내가 쿠에타 우리 믹슈야 거기 적었잖아. 전이가 말까에서
그때 뭐라 사람들 뭐라고 하니까 형이 그랬잖아. 이거 믹슈가 저그래. <laughs>
뤼디거 금가 천백억이야.
아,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아, 아, 맞다.
야 근데 이거를 근데 야 근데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이거를 구백십억에 산다는 사람이 있다는 게 그래도 진짜 센 돈이거든.
삼, 삼 맞다, 삼. 나는, 아, 솔직히,
이거 구백십억 맞잖아.
아, 저 솔직히 던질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요?
어. 구백, 근데 구백 팔아도 이득 아니에요?
아 근데 이제
아닌가?
나는 만약에 이제 솔직히 첼시가 어찌됐건 간에 포르투잖아 상대가.
아, 그러니까, 아, 한 번 더.
그 다음 라브는 받을 것 같아. 맞지?
음, 알겠지.
어.
근데 십육 강 라브를 못 받았어. 그건 아셔야 돼요.
그거 알죠, 맞죠? 예. 그 다음 라브는 받을 것 같은데, 아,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예측이니까, 어, 이번 라브는 안 받아가지고,
<laughs> 십육 강 라브를 못 받았어요. 럭키 토머리네, 씨. <clears throat>
아, 좀 아쉽긴 하죠. 럭키 토모리.
럭키 토머리.
토모리보단 얘가 헐빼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렇죠. 키가 더 크니까. 그건 맞아.
그 다음에, 쿠에타.
삼 받았죠. 첼시 제일 많이 받았어.
가격 많이 올랐네. 일억 오천대.
그렇죠.
와, 근데 여러분들, 레반은 근데 솔직히 가격 많이 떨어졌다.
네. 나 근데 이 정도 할 줄 몰랐어.
우리 부회장이 어서 오고. 와, 레반 가격 많이 떨어졌어.
풀라본데. 레반 이거 풀라본데.
지금 백까지 오른 게 풀라브잖아, 그지?
레반은 그쵸. 왜냐면 그 구십에서 구십구까지가 이, 이 올라, 아, 구십팔이니까 이 올랐으니까 풀라브.
구십 원래 팔이었지. 음, 어, 이것도 아마 어느 선에서는 사람들이 살 것 같긴 한데, 그죠?
어. <clears throat> 나브리. 나브리는 그냥 유지야.
형님 밀란 윙은 누굴 써야 하나요? 진유밖에 없나요?
진유, 푸트리, 히바우두,
밀란 윙어, 예, 푸트리도 있어요, 형님. 푸트리 양말. 예, 뭐 히바우두보다는 사실 진유 쓰시는 게 나을 것 같긴 하고.
뭐 오바메양도 있고요. 슬랩은.
나는 얘가 진짜 장난 아니더라.
아, 근데 그러니까 리버풀이,
와, 이거 이제 귄도안 됐네, 백오.
아, 맞네.
이거, 이거 금카 만들려면 이게 귄도안이 이제 라부 받기 전 귄도안 오버롤 아니야.
와.
어, 나 아직도 기억나.
그 다음에 이제
백오 이거 아주 그냥 안 붙어가지고 계속 기억나.
그치.
아, 씨.
이거 다음에 이제 티아고예요. 티아고 의외, 의외죠. 티아고 풀라고요.
티아고 사 올랐더만. 어, 얘네 근데 티아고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아, <laughs> 아 이거 미패라도 주던가.
그렇지 않냐? 이때 그 십구 챔 때도 티아고가 라부 잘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리버풀 가서도 티아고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 풀라부네.
티아고 풀라브야. 풀라브.
와, 약발 삼 회 사실 뭐 이게 능력치가
<clears throat>
주사위 던져서 라부 줬다는 게 학계의 정설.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주사에 던졌대. 씨.
무튼간에 일단은 지금 리버풀 선수 쪽이 제일 라이브 부스터를 제일 많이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제일 혜택을 받았죠.
예, 리버풀 쪽이 챔스 시즌 중에서는 가장 라이브 부스터를 많이 받았다. 아, 그 중에서도 뭐 이렇게 살라도 뭐 한 삼십 받고, 그 다음에 어, 마네 같은 경우에 사 받고, 어, 해가지고 아놀드 일, 뭐 알리송 일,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받았는데 파비뉴는 이번에 안 받았네요.
안 받았어.
로버트슨 일, 티아고 알칸타라 사, 어, 이런 식으로 받았고, 지금 우리가 이제 기존에 알고 있던 약간 그런 느낌의 당연히 받을 것 같았던 선수들 있잖아.
플라브. 네.
그런 쪽에서는 생각보다는 많이 받은 것 같진 않아요. 뭐 레반도프스키는 뭐 일단 풀라보긴 하지만, 예, 고레츠카 일 정도로 받아가지고, 자네가 근데 많이 받았더만.
어.
어.
안경 쓰네 왜 이리 잘생겼냐?
어, 그래, 어서 오고. 자네가 많이 받았어, 자네가. 그냥 은카 기준에서 스피드 백십이 찍기 시작했어, 이거 백이십이.
맞아요. 알라바도 이 올랐어요.
뭐 알라바가 사억이었어? 야, 비싸다. 알라바.
알라바는 뭐 항상 스탯이 좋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좀 보고 싶은데요.
어디요?
레알 마드리드 한번 볼게요.
레알.
어, 왼거리 어서 오고. 어, 레알 마드리드, 네, 잠깐만. 레알 치니까 일단 호날두가 나오긴 했는데, 호날두 유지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사실 이거 좀 쓸만한 카드는 아닌가 싶다, 유지면.
엘에이치.
근데 이게 예감두잖아, 예감두.
그렇죠. 예감이 있긴 한데 엘에이치가 좀 더 좋기는 해.
그지? 어, 아니, 강도가 그냥 보이긴 하니까. 어, 야, 근데 벤제마가 안 올랐어.
벤제마 안 올랐어요. 안 올랐어요.
그지? 벤제마가 안 올랐어. 근데 모드리치가 풀라보 받은 거는 지금 보시면 모드리치가 오버롤이 자체가 워낙에 나가, 낮았어.
맞아요.
솔직히.
그치.
맞지? 얘 진짜 낮았어, 오버롤.
형 네덜란드 풀백 추천 좀.
어.
구십에 구십삼 됐죠.
워낙에 낮았기 때문에 얘가 일단은 뭐 풀라보 받기는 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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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받았네.
어, 플라브예요, 플라브.
예, 삼 받았네. 풀라보 받았고.
라모스가 못 받았어요.
그러니까.
에이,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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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라모스 벤제마 못 받은 거는 진짜.
어. 모르겠어요.
아, 가격이 일단은 뭐 못 받다, 못 받았다 보니까 뭐 많이 내려가긴 했습니다.
형 밥은 먹었어.
어, 어서 오고. 밥 먹었지? 맹고야. 그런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맞습니다.
예, 그런 상황인 걸로 보, 보이고, 여기를 한번 쓱 가봤는데, 일단은 홀란 백 일.
플라브.
풀라보. 예, 백 일 됐고 삼억 이천인데, 제가 여기서 이 선수 있잖아요. 어딨냐, 어딨냐, 어딨냐.
누구요?
왜요?
사.
뭐 문제 있나요?
아니 아니요. 그냥 어 이거 뭐 상한가에 금카를 사겠다는 사람도 생겼고 갑자기.
네네네 네. 네. 왜, 왜 그러신가요?
이거 제가 아는 분이 이제 그 금카를 그 저기 팀에다가 영입한 걸로 알고 있는데 풀라브로 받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
그때 사람들이 사지 말라 그랬었는데
엄청 욕했죠. 거의 구십팔 퍼센트 욕했어요.
그냥 로이스 토츠 사라고 어 얘기를 했었는데 어우 뭐 풀라브를 받은 상황이긴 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마르코 로이스.
맞습니다.
그거 전 십 카 있습니다. 예, 십 카 아니고요 형님.
네.
일단 잠깐 맨시티 한번 가볼게요. 아, 맨시티는 그냥 내 걸로 볼게.
그렇죠. 이걸로 보면 돼.
일단은 맨시티를 봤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일단 못 붙인 카드가 누가 있냐면 귄도안이랑 칸셀로입니다.
딱 두 명.
예, 귄도안 칸셀로 두 명을 아직 못 붙였는데 제가 진짜 솔직히 노력 많이 했거든요.
아,
여러분 아시겠지만 어제까지 진짜 마구잡이로 강화를 하면서 진짜 열심히 노력했는데 내가 못 붙인 카드만 능력치가 이가 올랐어.
진짜 많이 했어. 진, 심지어, 심지어 새벽까지 강화했어. 왜 이것만 이가 오르냐고. 골라서.
아, 이걸 정복했었어야 되는데 진짜로. 칸셀로도 딱 이 올랐고. 그래서 여기서 무서운 게 뭐냐, 바로 이제 내가 범접하기가 힘들다.
백칠이다. 와, 백칠이야.
오버롤이 백칠이 되면서 재료값이 이제 백억이 됐습니다. 강화를 하기에는 이제 부담스러운 가격으로 좀 바뀌긴 했어. 하지만 해봐야 돼. 해보긴 해야 돼. 그지 맞잖아.
하긴 해봐야지.
어, 그래도 아직까지 시도할 만하고, 만약에 근데 백팔 됐으면
삼 받았으면은.
와, 백삼 받았으면 더 무서웠을 것 같긴 해.
아, 근데 이번에 보니까 삼 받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삼 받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삼 받으려면 일단, 일단 두 경기 다 나와야 되고 잘하고 기본 오버롤 낮아야 돼.
맞아요. 그렇지.
그게 좀 필요한 것 같아.
맞아요. 삼 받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어.
보니까.
아, 굉장히 빡세네요. 예. 그래서 지금 귄도안이랑 그렇게 뭐 나가리가 되긴 했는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근데 디아스가 일 올랐거든?
아, 이것도 좀
야, 그래도 디아스 백이십 되긴 했다, 스피드.
일만 더 올라서 수비, 수비랑 피지컬 백이십이었어.
아이, 팔 강 때.
에?
팔 강.
로이스가 찢을 거예요.
아니, 아니.
예?
디아스는 제가 볼 때 팔 강 때는, 어.
로이스가 패스를 주고 홀란이 골 넣고 세라몬이 싹 해주고
아유, 전혀요. 예, 바로 찢길 겁니다. 예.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플라브.
저는 디아스 다음 오버롤 때 좀 올라서 수비 능력치도 빨간색 되면서
아, 돌아올 수 있어. 돌아올 수 있어. 로이스 원래 항상 잔부상 많아. 돌아올 수 있어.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돌아올 수 있어.
그 다음에 스톤스 같은 경우도 어, 나름 이제 좀 빨간색이 나오기 시작했어. 그지? 일, 딱 일 올랐을 뿐인데 어, 빨간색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clears throat> 맞아요.
그 다음 마레즈도 일. 아, 근데 이게 일밖에 안 올라가지고 뭔가
그냥 <laughs> 아, 아까 사람들이 이거 보는데 그러더라고요.
아씨, 뭐 보는 맛이 없어. 뭐야?
그냥 팀 컬러 하나 더 깼네. <laughs>
어, 야, 근데 베실바는 되게 좋아졌다.
원래 좋았어요.
베실바는 대장급 카, 카드인데 이 능력치인데 여러분들? 봐봐봐 봐봐봐 봐봐봐. 어, 제주스. 어, 이거 제주스도 이거 가지고 그냥? 어, 이거 드리블이 더 살아났네? 어, 봐봐봐.
원래 백이십이었어요.
진체고 못 받았네.
안 올랐고요.
아이씨. 잠깐만. 로드리 로드리.
일 올라서 뭐 딱히 뭐 예.
아, 일씩만 더 줬으면 지금 오늘 막 빨간색 하나씩 더 보이는 건데.
그래! 이십 올라서 난리 나는 거였어.
아니 근데 여러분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로드리 이 정도면 진짜 매력 만점 아니냐?
근데 솔직히 로드리는 쓸만해. 그건 맞아.
야, 솔직히 뭐 로드리는 인정해줘야 돼.
어, 로드리는 좋아.
왜냐면 얘 맨시티에 이런 자원이 없고 스페인에도 이런 자원이 많이 없단 말이지.
근데 그건 맞아.
음, 로드리 괜찮아?
로드리 인정.
디아스도 인정해줘. 솔직히 디아스 안 붙었으면 큰일 났어. <laughs> 김도환이랑 저 디아스 중에서 둘 다 둘 다 안 붙었으면 큰일 났어.
맞아.
아, 예.
아우, 팔 강이 아주 재밌겠어요, 이거 이제.
하, 진짜 기도 메타로 간다 이제.
돌루 화이팅!
내가 어, 원래 제가 기도를 안 하는 사람인데 아우 기도 메타로 가야 되겠어. 어.
맞아요.
키퍼, 어, 키퍼 볼게요. 잠깐만요. 저, 저 형님께서 향수 시즌 나오면 프랑스 국대 스쿼드 맡기려고 피피 준비 중인데요. 스쿼드 최소 금액 제한이 있나요? 대략 천오백억 정도 되려고 합니다. 무조건 받죠 형님. 예, 향수 시즌 나오면 주세요.
그렇죠. 내가 초반에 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카드가 워낙 나왔어.
어휴, 여기도 그래 일 오르니까 그래도 반속도, 어, 반속이 나오긴 했네.
근데 이거 스탯 진짜 좋다, 이거. 어, 에데르송 진짜 좋기는 해. 요거 진짜 좋아.
아우, 상상 더하기 형님 감사합니다. 예. 일단은 어, 자 여러분들 다음 라부가 한 삼 주 남았다고 합니다.
예. 다음 달 말쯤.
삼 주. 무서운 거는 그 전에 노스텔지아가 나오면서 이거에 대한 우리의 추억이 잊혀질까 걱정입니다.
그치. 근데 잠깐 잊혀졌다가 이제 또 시작이야.
그치 하면은 그치 하면 또 막 사재기 하고 하겠지 사람들이.
빡하게 뻥하게 갈 거야. 왜냐면 이제부터 여러분 중요한 게 팔 강, 사 강 바로바로예요. 바로바로.
그치 그치 그치.
어, 바로바로 와서 이건 이제 좀 이어갈 수 있어.
아, 그리고 진짜 나는 선수들이 안 다쳤으면 좋겠어.
아, 제발.
어, 선수들이 안 다치는 게 제일 어떻게 보면은 어 그렇잖아.
제발.
아 근데 맞아. 야 그리고 맞아. 팀 컬러도 업데이트 할 수 있잖아. 왜냐면 여러분들 지금 얘네들이 이번 사월달 되면 팀 컬러 업데이트 한다 그랬는데 지금 사람들이 맞춰놓은 대장팀 뭐 이런 것들 제외하고 어떻게 보면 이 팀 컬러에서 업데이트가 되면 능력치가 또 좋아지는 상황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사월달에 한다고 했잖아. 맞아요.
제가 이번에 느낀 게 뭐냐면 나 맨시티는 이 생각이야. 맨시티는 나 진짜 섭종할 때까지 그냥 계속 하려고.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중간에 이제 중간에 뭐 팀을 또 추가 다른 팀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 팀은 잘 안 팔고 좋은 시즌 나오면 좋은 시즌 금값 또 영입해서 이제 가려고 합니다. 왜냐면 맨시티 내가 맞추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야 이게 미패가 딱 있으니까 이쁘더라고.
맞아요.
정감도 가고.
이쁘긴 해. 음, 이쁘긴 해.
예.
그래서 얘는 일단 안 팔고서 제가 어, 쭉쭉쭉 들고 가는 그런 느낌을 좀 생각합니다.
프랑스 때도 형 그랬다는데?
제가 프랑스 한 적이 있나요?
지단 이천팔백억.
내 이 새끼 내 기억이 없어. 얼마 전에 얼마 전에 고구려 형님 연락 오셨더라.
엘에이치 지단 금카 이천팔백억. 뭐라고?
뿌꾸님 엠씨 지단 사실래요?
<laughs>
네, 한마디 했어요 형님한테. 전 더 이상 지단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형님. 안 사겠습니다.
어? 제비 지금 얼마예요? 육백억 그냥 넘었나?
어, 연락 오셨는데 아 거절했어. 어.
제비 형님 우리.
아, 칸셀로 기다려봐. 오백십억.
아, 오백억이네.
예. 아우, 너 또 여기서 엠씨 지단 들어와봤자 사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
황금도학 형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상상 더하기 형님 감사합니다.
아,
예. 네덜란드는 좀 기다려. 네덜란드 계속 갈 거야. 나 비피는 계속 모으고 있고, 중요한 게 일단 이, 일단 이 돈은 빈도한 돈이야.
빈도 사야 돼 빨리.
근데 어찌됐건 간에 돈 계속 모아가지고 가면 되는데, 어, 네덜란드 선수는 하나도 정리를 안 했습니다, 제가.
그렇죠.
예.
칠레는 왜 그래? 저희도 모르죠.
근데 개인적으로 이 네덜란드를 하고 싶지만 이 레이카르트가 사실 나와줘야 이 다음 스텝이 이어집니다.
아, 요즘 네덜란드 금가 거래가 안 돼.
그러니까 이 엠씨가 사람들이 패키지 안 사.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 여러분들 이거 패키지 그나마 구만 원짜리는 뭐 몇 개 사는 사람 있겠지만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야 이거 사는 사람 빅토리어스 있냐?
다 빠질 거 하지 그냥. 없어.
어.
그 어차피 또 할 거면 그냥 만약에 하실 거 급하면 내가 비피가 급한 거면 그냥 빠친코 돌리지.
야 이거 빅토리어스 이거 아무도 안 사지 이거. 그리고 빠친코로 해가지고
아이다마 회사 부회장님
그렇죠.
어.
별풍선 백십구 개 짱짱 따당짱.
아이고 우리 부회장이가 또 백십구 개.
저거 다섯 바퀴에 구십억 떴습니다 형님.
다섯 바퀴에 구십억?
다섯 바퀴?
십팔. 십팔만 원에?
다섯 바퀴?
야 너무 안 떴는데?
그거 진짜 안 떠는 건데 그거 손해인데? 적자야 그거는.
손에 어 왜냐면 두 배가 안 나왔으니까.
어, 적자인데 그거는?
부회장아 우리 부회장이 배 부회장 부회장 짱짱짱짱 구십만 원에 구십억이면 정배잖아 그거.
부회장, 부회장, 짠짠짠짠. 어, 근데 지금 원래 원래 백팔십 떠야 되는 거 아니야?
두 배 떠지.
어, 백팔십 떠야지.
오늘 우리 부회장이가 지금 컨텐츠를 하나 줬는데 본인 계정에다가 삼백육십만 원을 질렀어.
음,
내가 백팔십만 원 까고 키티가 백팔십만 원 까서 잘 뜬 사람한테 오천오십
오케이, 백두산
개를 준다고 하거든요. 예.
이겨보자.
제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 믹슈야, 네가 여기서 형을 좀 도와줘서 만약에 잘 까는 걸 도와준다면 형이 딱 반띵 해줄 거야.
네. 키티한테 한번 연락해볼까?
저쪽은 많이 안 줘.
아, 저쪽 얼마 안 주나?
어, 형 다 반 줄게.
어, 반.
어.
아이다마 회사 부회장님 별풍선 백삼십일 개 짱짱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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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천오십에서 오십 딱 줄 테니까 오케이?
따당짱. 믹슈형 망쳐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어, 우리 또 저기 어, 아우 또 백삼십일 개. 예.
슈.
부회장, 부회장, 예, 당당당당.
부회장, 부회장, 짠짠짠짠. 고맙고요.
라부 받은 거 리버풀 받나요? 예, 형님 리버풀 진짜 많이 받았어요.
많이 나왔죠?
진짜로.
음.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어 진짜. 아무튼간에 근데 내가 아는 우리 그 일리오니가 이거 만에 금카 있거든?
그렇지.
아 장난 아니더라.
이건 진짜 좋아.
예, 진짜 이건 능력치가 진짜 풀라고 받으니까 무섭더라. 무서워.
진짜 좋아. 한 번 더 이기면 난리 날 것 같아.
그러니까 나 지금 본 거 중에서 사실 내가 보니까 벤제마랑
네.
요즘 뿌꾸 몸무게도 라부 받은 건가요?
라모스가, 아니 몸무게 괜찮습니다. 뭐 그 두 명이 안 받은 게 제일 약간 이해 안 가는 그런 상황이긴 하대.
그쵸? 뭐 조금, 그러니까 이번에 십육 가 좀 의아해. 확실히.
아, 이, 이 정도면은 이거 팔 강전 때는 좀 약간 눈치 좀 보지 않겠냐?
심지어 수지, 수지도 일도 안 떨어졌어. 수지가 일도 안 떨어졌는데 황희찬 선수는 왜 떨어진 거야?
아, 황희찬 지금 얼마였지?
나 진짜 최하로 빠진 거야.
아까 라부 삼 삼 받았나?
삼 빠진 게 최, 최고거든요. 근데 삼이 빠진 거야. 아, 이거 진짜 웃긴 거야.
와, 황희.
아, 수지, 수지도 못했잖아. 솔직히 말해서 못했잖아.
어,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유지했어.
수지는 뭐 한 것도 없지. 그러네.
심지어 교체 출전했는데.
황희찬 영상 안 찍어줬나?
<laughs>
황희찬 선수가 영상 안 찍어준 거야, 뭐야? 왜 혼자 마이너스 삼을 쳤냐고.
아,
선발도 아니었고.
그러니까 쟤 한국전 떨어졌다고?
어.
출전도 안 했는데요?
아. 수아레즈는 진짜 살았지. 아유, 이거 만약에 마이너스 먹었으면 진짜, 어우.
그거 있죠?
이백팔십만 원. 진짜 칠천이백만 원짜리가 이백팔십만 원이 됐어.
아,
와, 진짜 무섭다, 무서워.
어, 금카 좀 올랐네 그래도.
금카는 육십육억짜리가 삼십삼억이 된 거고.
한 장이에요?
이건 그 금카는 그래도 약간 내가 생각한 대로 금카는 어찌됐거나 사람들이 좀 이렇게 쓰려고 하는 그게 있는 것 같긴 해.
음,
그지? 진짜 휴지 확대 질카는 에휴, 아무튼간 그런 상황입니다. 예. 챔스 라부 정배다. 음, 리버풀, 저도 약간 좀 리버풀을 좀 생각하고 있긴 한데, 어, 어, 이게 뭐죠, 형님? 뿌꾸야 참 젖같이 해놨다. 반바지 입으려고 작정한 거냐?
뭔데?
어.
저번?
조타, 마네, 살라, 필포든, 파비뉴, 존스?
어,
어, 디알로. 근데 이번에 여러분 제가 한마디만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뭐 했냐면은
네, 네.
대승이가, 대승이랑 저랑 한 팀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의견을 취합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의견의 충돌이 있었어요.
많이 있었죠.
저는 레알 마드리드 가자, 미, 저 비기니는 리버풀 가자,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건 맞아.
근데 우리 대승이가 지난번 영상을 보시면 한마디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다 편집이 됐어. 대승이가 했던 말들이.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그래, 김대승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대승이 쪽으로 좀 약간 많이 힘을 줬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대승이 아마 멘트 많이 칠 거예요.
오늘 비긴도 반대로 얘기했다는데? 형이 다 뽑았다고 하던데?
뭐라고? 뭔 쌉소리야!
<laughs> 근데 솔직히 뿌꾸 형 원래 처음에는 진짜 레알 뽑았어.
아니야! 어. 나 레알로 갔어, 나는 레알.
레알 진짜 많이 뽑았었어 처음에 열한 명에서.
개인적으로. 어, 왜냐면 레알 좀 괜찮아. 근데 약간 또 생각해보니까 요새 내가 촉이 안 좋아. 차라리 비기니가 맞는 것 같아.
에프 비기니 본플 리버풀
예, 비기니 그리고
아, 그치 그치.
스쿼드입니다.
뿌로파 우승했잖아.
아, 맞네 맞네. 보는 눈이 좋아.
우승자를 좀 내가 어, 지켜 세워줬지.
그렇지 그치 그치. 그건 맞지.
예. 뿌로파 우승자잖아. 어, 뿌꾸님 쿵 궁뎅이 유지.
오우.
어, 뭐야 이거.
근데 나카타는 솔직히 친한이야.
여차하면 비기니한테 프레임 씌우려고 작업치네.
자, 예. 아니 근데 진짜 조금 죄송한 일은 어, 한국에 출시 안 하나 이거. 아우, 나렉 바빠 키스는 항상 보면은 여러 가지 정보를 많이 줘. 파란색 동그라미가 표시된 현재까지의 출시된 아이디, 아이콘들이고요. 표시가 없는 아이콘들이 앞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는 아이콘입니다.
근데 안 나올 수도 있어 그냥 끝까지.
아, 나 근데 에토 나왔으면 좋겠다. 솔직히.
진짜.
그지 않냐 여러분들? 아니 근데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에토
예, 다른 거 필요 없고요. 나오면 끝납니다.
굴리트 끝! 예, 그냥 아 이제 파이브로 준비해야 되는구나.
예. 아, 이제 피파 온라인 사
어, 끝물이구나.
마지막이구만.
어.
어, 이거 나오면 끝나지.
이제 슬, 슬슬 준비해야 되겠구나.
맞잖아. 아휴.
거기에 또 한 명 더 계실 텐데.
야, 근데 발락도 나오면 진짜 개지리긴 하겠다.
음.
어, 그지? 여러분들.
발락 좋죠.
발락 나오면 좋을 것 같아. 호돈신 형님, 예, 호돈신 형님도 있고.
어우, 같이 나올 거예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은 이 형님이랑 이 형님은 항상 같이 나와.
그 진짜야. 보면 같이 나와 항상.
세트로 같이 나와. 그러면서 이 형님들보다 오버롤 높은 형님이 펠레.
어.
항상 오버롤 끝판왕.
오버롤 끝이에요. 황제.
하지만 어, 사람들이 막 그렇게 막 환호할 정도로 좋아하진 않아.
항상 굴리트랑 호돈신만 찾아.
어, 오버롤은 항상 제일 위에. 맞죠? 어, 피파 황제. 아, 피파 황제래. 축구 황제.
피파 황제.
<laughs> 축구 황제.
어,
굴리트 호돈 아이콘 나오면 현질 백만 원만 해도 오백억은 먹을 듯.
그 당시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지. 예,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때 되면. 예.
맞아요.
또 이제 그때 되면은 지금이랑 이 값어, 아니, 값어치가 달라가지고, 어.
맞아요.
부크림 안녕하세요. 오늘도 방송 열심히 해라. 아, 또, 저 모의고사 잘 못 봤었는데. 잠깐만, 캉테가 얼마 받았지?
일!
일 받았어?
예. <laughs>
여기는 그냥 다 이게 일박씩 일씩 안 받은 애들은 진짜 기대치에 이하다 보니까 사람 다 던지네.
그렇지.
그죠? 이십 챔 김도환 칠 카 성공했습니다. 돈이 부족해서 사 점 팔 카로 했는데 성공했네요.
와.
어제 좀 붙여주세요. 어제 그냥 한 번 더 했으면 좀 마지막 후회가 없었을 텐데 마지막 한 끗 차이였는데 진짜.
그치.
아.
아니, 던질까 말까 이건 상관이 없어.
던질까 말까는 무슨 라부 올릴까 말까로 바꿔라. 지들 마음대로 라부 줄 거면서 던질까 말까 이지랄. 약 올리냐? Emergency. 뿅뿅. 에프이씨씨 드래프트.
어우, 근데 우리 개잘 뽑았어요.
그래?
어, 진짜 잘 뽑았어. 봐봐. 프릭스 봐봐. 진짜 잘 뽑았어.
프릭스 한번 봐야겠다.
진짜 잘 뽑았어.
프릭스 일단 호날두 엠씨 반데이크.
은카 보이냐?
이거 은카 쓸 수 있는 거야?
예, 네, 은카예요.
아 진짜?
예. 키퍼도 슈체스니야.
오, 센터백 비디치네.
지단 뽑았어. 비디치에다. 예.
뭐야?
잘 뽑았어. 그러니까 진짜 잘 뽑았어, 이번에. 픽 오죠.
날강두가 양발은 아니긴 한데 엠씨 날강두 괜찮지.
잘 뽑았어.
라이브 국화.
잘 뽑았어. 진짜 잘 뽑았어. 거기에 다 잘 뽑았어.
다른 팀들은 다른 팀들은 우리 한국 팀 잘 뽑았어? 다행이네.
어, 다 잘 뽑았어. 제비는 역시 세들러 갖고 왔습니다. 제비는 일 픽 바로.
여기 있네. 세들러잖아, 그지 이거.
예.
아우, 에우제비오 잘 뽑았네.
에스양, 에스양도 크지.
바란 애쉬양. 어, 애쉬양을 삼 픽에 뽑았어?
왜냐면은 들어보니까 수미가 없대요.
응. 아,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생제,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있고 다른 나라 없는 카드가 많아서 발락 엠씨만 딱 있대요.
발락 이런 거 없나 보네.
하나. 딱 하나 있대요.
아, 엠씨를 누가 갖고 왔구나.
어, 그래가지고 수미가 찾는 게 힘들대.
이거 방송 안 했을 거예요. 이거 아마 녹화 방송으로 진행했을 거고.
음.
음, 씨더블유.
이십 층 밀러 육 카 팔았는데 잘한 건가?
레반도프스키.
씨더블유 레반도프스키를 뽑았어?
저걸로 올킬 했잖아요.
어, 근데 레반도프스키는 진짜 쓰기 힘들던데.
레반 진짜 좋대.
아, 프로게이머지? 아, 맞다, 맞다.
<laughs> 요, 여기는 미들이 삼 아이콘이에요.
아, 어차피 프로게이머가 쓰는 건데. 어, 채팅창 치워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이제 프로게이머인데 내가 뭐 쓰기 힘들다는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다.
여기는 공미의 쉐드로프, 투 수미의 아이콘 뿌띠, 아이콘 램파드.
뿌띠. 와, 근데 진짜 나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수미가 많이 없다고 하면은 뽑긴 해야 되는데, 아, 나는 솔직히 뿌띠 왼발 빼고는 진짜 뭐 없다고 생각하거든.
그렇지. 아, 그건 맞긴 하지.
예. 람파드는 좋지. 예.
람파드는 좋아요. 어, 그 다음 어, 이렇게 이렇게죠.
그렇죠. 이게 우리 새 팀.
어, 세 팀 다들 진짜 화이팅입니다. 어.
지금도 그거 하더만 또 이벤트 하더만요. 승부 예측.
승부에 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엔 되게 간단하던데? 그냥 이거 누가 이길까?
아, 여기서 뭐 저 득점왕 이런 거 안 뽑네 이제.
끝. 어, 이번에는
골을 제일 많이 넣을 것 같은 팀은 그 중에 선수 고르고. 약간 이거 안 하네.
욕먹을 거 안 하는 것 같은데.
어,
선수 너무 욕먹어서 그런가? 아니야, 팀 여기서 고르면 돼요.
여기서 어, 세 팀 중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예, 저는 아프리카 프릭스기 때문에.
프로필 사진 보셨나요 혹시?
어딨어요? 거기까지.
아, 이거 이거 선수 소개 보면은 리프. <laughs>
리프는 뭐 아주 눈빛이 마음에 들어. 어, 세들러.
정민이가 살이 갑자기 다시 또 올라왔어.
어, 섭이랑 정민이랑 성민이.
프릭스. 어, 정훈이.
울었니?
<laughs>
정훈아 뭐 운 거야 뭐야? 새끼 이거 울지 말라니까 울고 찍었나 보네. 아유 이 자식 이제. 울었어 울었어. 아 근데 리프가 여러분들 거의 뭐 다 잡아먹겠다는 눈빛인데?
내가 이번에 올킬하겠다.
어, 싸가지 없는 뭐 얼굴 이렇게 들고 있대?
<laughs>
어? 믹슈야. 얘 그때만 내 형이 족발 사줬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족발 맛이 없었대.
맛이 없었대?
어.
눈싸움 맛있었는데.
어.
<laughs> 아유 곽준혁이 잘해라 열심히 해가지고.
아.
에, 진짜 한국이 우승했으면 좋겠다 이번에.
제발.
지난번에 진짜 우승 다 왔는데 그 씨, 이게 누구야 걔?
코앞에서
어? 탄따이.
탄다이.
와 탄띠 걔한테 그냥 당했었잖아 한번.
이번에 리프가 탄다이 잡으려나?
어 진짜 다 잘하는 팀이니까. 아 세들러도 든든하지 다.
그렇지. 다 잘해.
진짜 우승해가지고 어 탄띠 걔 이번에 좀 잘 잡자고요. 예, 이번에 그 저 뭐야
네.
나생만 켜가지고 중계합니다.
이제 중계해야지.
예, 나생만 켜가지고 이제는 이제 세계대회이기 때문에 중계할 테니까 쿠폰 알림이부터 해가지고 쭉쭉쭉쭉 한번 가보자고요.
이제 중계해야지. 맞습니다. 달려봐야죠 이제. 월요일부터 달립니다.
월요일부터.
네. 아, 그런 중계 아니고 여기서, 여기서 본다고, 여기서.
형도 뿌로파 우승했음 좋겠다.
아유 그 얘기를 뭐 다 지나가지.
어, 갑자기. 예.
예. 아무튼간에 지금 정말 그 우리 엠씨 호날두
결, 열, 결국엔 나온 거야. 프릭스는 호동생이다. 혹시 설마 지시 떨어진 거 아니죠?
부탁할게.
<laughs>
너 솔직히 얘기해서 은카 얼마냐? 너 슈박 이백만 거의 한 현재 백만 원 때려야지 너 살 수 있는 금액이잖니. 어?
아,
야 이제 부탁 한번 하자. 어, 네가 좀 잘해줘가지고. 진짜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여기도 있잖아.
아이씨.
난 솔직히 십구 또띠 호날두 나왔을 때 그 기억을 잊을 수가 없다. 왜냐?
아,
좀비두. 어, 피파에서 아주 그냥 알아줬잖아. 예.
맞습니다.
좀 잘해줘라. 진짜로 서운하게 하지 말고. 강듀.